해봅니다. 그리고 이 배나무도 다 가지치기를 했는데 이렇게 잘 잎이 잘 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가지치기 한 것이 전부 이제 잎이 나네요. 저번에 전기톱 영상 올리면서 이거 산수유 <laughs> 대대적으로 그때 대대적으로 가지치기를 했는데, 그때 노란 꽃 피우더니만 삭이 나네요. 이 소나무는 제가 심은 것이 아니고 저절로 자기들이 줄을 세워서 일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거 보면은 너무 신기해요. 이게 사람이 줄로 세워서 이렇게 심기도 힘든데 아무데나 떨어진 건 안 나고 자기들 옆으로 쫙 이렇게 옆으로 해서 이렇게 소나무가 하나도 없었거든요, 여기에. 근데 씨 떨어져서 이게 난 게 이만큼 커버렸어요. 이제 끝없이 막 올라가요. 예. 그리고 대나무도 사실 처음에는 이 땅에 없었거든요. 그런데 저 뒤에 대나무가 앞으로 계속 침범하면서 이제 대나무 밭이 돼버렸는데, 이거는 이제 이 안으로 나무는 쪽으로만 못 오게 쳐주고, 한 6월달 되면 또 죽순이 막 그냥 올라와요. 그래서 이 대나무가 있으니까 공기도 좋고, 소나무 대나무가 있으니까 이 겨울에도 계속 있으니까 보기도 좋고 이 공기가 좋은 것 같아서 그냥 계속 봅니다. <laughs> 놔두고 보고요. 또 뭐 한 번씩 솔잎 뜯어 가지고 또 뭐 약으로 또 한번 해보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. 이거는 본래 있던 소나무고요. 저기서 엄청 떨어지나 봐요, 솔방울이. 그래서 참 재밌습니다. 여기는 벌써, 아니 벌써 엄나무가 활짝 펴버렸네. 나는 오늘 너를 채취할 거야. 채취해서 가지고 가서 한번 먹어볼 거야. 그리고 이거는 예전 사람이 심어놨던 둥글레인 것 같아요. 둥글레. 저는 처음에 <laughs> 둥글레인지도 모르고 막 뽑아버리고 이랬어요. 이게 둥글레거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이제 고사리, 저번 주에는 고사리 좀 뜯었어요. 고사리 이제 뜯어서 데쳐서 말려놨거든요. 고사리가 이렇게 나요. 아, 이것도 고사리, 고사리. 봄 되면 고사리가 고개를 내밉니다. 이렇게 막 침범합니다. 대나무가 어찌 잘 자라는지 여기는. 그래서 제가 이제 잘라갖고 울타리를 그냥 해버리려고요. 아, 제가 이 땅은 밤나무가 잘 크더라고요. 그래서 밤 묘목 사서 이제 기존 있던 밤나무가 죽을 것에 대비를 해서 또 새로 좀 심어 놨거든요. 제가 저번에 그랬지요. <laughs> 제가 가는 데마다 머위를 심는다고. 그래서 여기도 막 머위를, 집에 있는 머위를 갖고 와서 이거 몇 개 심어 놨더만 이렇게 머위밭이 돼버렸어요. 이게 밤나무 밑에. 아, 그래서 또 여기 공기가 너무 좋고 하니까, 아, 여기 머위를 먹으면 맛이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아, 머위 보면 그냥 기분이 좋아요. 그냥 저는 이게 먹든 안 먹든 떠나서 이거 그냥 구경하는 재미로 봄 되면 이렇게 머위를 이렇게 심으면은 이제 여기는 예초를 안 해도 되지요. 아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개망초예요. 개망초. 아, 개망초. 요즘 개망초가 딱 맛있게. 개망초도 뜯어서 데쳐서 드시고, 또 많으면 데쳐서 햇볕에 말려서 나물해서 가을부터 겨울까지 드시면 돼요. 지금 가장 부드러울 때지요. 가장 부드러울 때. 가장 부드러울 때. 가장 부드러울 때 먹으면 되겠지요.
와, 저번에 태풍에 감나무가 한 그루가 와장창 넘어졌어. 여기서 이까지 넘어져서 있는 거를 전기톱으로 잘라서 이래 놨는데 또 살 것 같아요. 전기톱으로 잘라서 이렇게 울타리 만들어 놓고 <laughs> 저기도 모입니다. 모이 쓸어 놓으면 잡초 예초 안 해도 되고, 이제 여기도 이 잡초를 다 없애고 여기 참나무를 심을 예정이에요. 참나무를 심으면 요게 참나무가 씨가 날라와서 여기 참나무를 있는데 이 참나무는 그늘에서 잘 자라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우리 동네 그 뒷동산 등산하다가 몇 포기 얻어서 심었는데 잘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이 그늘에는 이런 잡초를 다 제거하고 참나무 심을까 해요. 참나무를 심어 놓으면 오랫동안 먹고요. 굉장히 좋지요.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봄 되면 이거 미나리거든요. 이게 여기가 습기가 좀 있는 곳이니까 이렇게 미나리가 크더라고요. 근데 이 미나리는 또 싹싹 다 먹어버리면 안 되고요. <laughs> 이제 이렇게 조금만 채취하고 놔두면 시들어져서 내년에 또 많아지거든요. 그래서 저번에는 미나리가 너무 짠짠하더만 오늘 좀 컸네요. 미나리도 봄의 상징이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찔레, 찔레, 찔레. 우리 어릴 때 찔레 이런 거 따서 많이 먹었지요. 예.